진돌이 하품하는 거 보니까 심심한 것 같은데. 공놀이 할까? 네가 제일 좋아하는 공놀이? 공 가져와 가서. 가자. 공 어디 있어? 공 어디 있어? 공 어디 있어? 어, 가자. 가자. 가져와. 공 가져와. 자, 안 할 거야? 공놀이 안 할 거야? 공 가져와. 가져와. 줘. 또 속았지. 맨날 속지. 가져와. 줘. 줘. 앉아. 앉아. 받아. 옳지. 한 바퀴 돌고 또, 또 세리머니 한번 하고. 패스했어. 슉. 안 속네. 슉. 앉아. 앉아. 받아. 옳지. 한 바퀴 돌고. 옳지. 놀, 놀 때는 눈이 초롱초롱하네. 슉. 어쭈 안 속는데. 슉. 슉. 이거 입에서 나는 소리 아니라고 분명히 그랬지. 슉. 바람 소리야. 슉. 슉. 앉아. 앉아. 받아. 옳지. 또 한 바퀴 돌고. 왜 도냐 근데? 응? 왜 돌아? 앉아. 앉아. 받아. 옳지. 안 돌아. 안 돌아.